네, 남학생 3명과 여학생 2명이요. 자, 한 줄로 섭니다. 한 줄로. 자, 이때 여학생 2명이, 자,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. 여학생 2명이 이웃하여 서는 경우. 자, 우리 이웃하는 경우 어떻게 한다라고 했습니까? 이웃 가능한 대상을 하나로 이렇게 묶어라 그랬죠. 떨어지지 않게끔 한 덩어리로 묶어라 이랬어요. 자, 그럼 남학생을요, 선생님이 대문자로 표현 한번 해볼게. 자, 남학생이 이렇게 ABC가 있고요. 자, 여학생을 쌤이 자, 소문자 AB로 표현을 해볼게요. 자, 근데 여학생 둘은요, 떨어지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하나로 묶어라 그랬어요. 우리 이웃하는 경우 있죠. 이때는 이웃해야 되는 요 대상을 하나로 묶어주는 거야. 자, 그러면 결론적으로는요. 자, 하나, 둘, 셋, 넷. 이 네 개를 일렬로 배열하는 거하고 똑같은데요. 자, 네 개를 일렬로 배열하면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이잖아. 자, 그런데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어요. 묶음 안에서 이렇게 서로서로 자리 바뀔 수 있잖아요. 이렇게 자리 바뀌는 것까지 두 가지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. 아셨죠? 자, 그럼 이제 계산해 주시면은 자, 여기 24고요. 자, 거기에 2를 곱하는 거니까 네, 48가지가 되겠죠.